이 몸의 마음은 혼란과 슬픔이 가득했는데 왜 이런 차이가 있어? 설마.
여제님 도둑놈.
아니야! 오늘 할 딩컴 투게더라는 게임이 기본적으로 생활 개척 시뮬레이션이라고 하느니라. 섬 탐험도 할 수 있고 자기만의 섬도 만들 수 있고 무슨 보물 탐험도 할 수 있고 그런 느낌이라고 하느니라.
가차비 모자라요?
숙제 아니야! 어? 초록 피부 된다! 오크가 될 수 있다고? 이게 맞아? 진정 진정 그런 취향이셨군요. 아니 잠깐만, 뭐가 되고 있는 거지? 이게 맞나? 천진반이랑 같이 다니는 게 같다고? 고인물 룩으로 한번 가보자꾸나. 진짜 고인물이 할 법한 눈! 아니 취향이 이상한 게 아니라 고인물 룩 해보자며! 어? 그대들이 해보자 하지 않았더냐? 왜 이 몸한테 그래? 어? 누가 양말에 슬리퍼 신어? 양말에 샌들이래! 누드룩으로? 나쁘지 않은데. <laughs> 와, 가자! 어서오세요, 개척자님. 새로운 섬에 적응은 좀 되셨나요? 삽으로 지형을 평범하게 다듬기. 아니 잠깐만. 어디가? 더 내릴 순 없나? 아, 왜 나와? 나오지 말거라. 잠깐만, 그러면 두 칸은 못 지나갈 거 아니더냐, 그치? 미리 두 칸어치를 만들어두는 거야.
왜 오자마자 생매장 시도를 보고 있는 걸까요?
되는지 궁금하지 않아?
하라는 튜토는 안하고 가이드를 묻으려고 하시다니 여제님 답다.
아니 튜터가 중요해. 지금 가이드를 묻을 수 있을지도 모르는데? 어? 아, 나오지 마! 다시 들어가! 어떻게 하면 잘 묻을 수 있을까?
아무리 숙제가 아니라지만 이렇게 피해 굶주린 모습을 보이시면
지금 어? 아니 뭘 피해 굶주렸어. 아, 벌써 지형이 엉망이 됐느니라. 벌써 지형이 엉망이 됐어.
발상을 전환해서 가이드 주변 땅을 전부 다 올리면 파묻는 게 아닐까요?
괜찮은 생각인데?
저 무참하게 파괴된 대지를 보라. 이것이 정복군주가 지나간 길이다.
어허, 간척사업! 바다 근처를 간척하고 있는 것이니라. 나머지를 단차를 다 심하게 만들면 절로 알아서 들어가지 않을까? 가졌다! 만족. 깊게 잠들어서 일어날 생각이 없어 보인다. 어? 안 일어난다고? 아, 왜 안 파줘! 파는 걸 허락하지 않으면 주변을 눕혀서 묻으면 되지. 이번에는 화형이냐고. 아이, 무슨 소리야. 말만 들으면 이 몸이 사람을 굽는 줄 알겠네요. 그냥 열심히 땅을 파서 옮기고 있을 뿐이니라. 어리석긴 겨우 땅 파는 걸 막는 걸로 이 몸을 막을 수 있을 것 같더냐? 계단. 어, 떨어졌다! 자, 잠깐만! 떨어졌다! 어? 어라? 귀주가 됐어?
보시오, 이것이 무고한 자를 불태우려던 여제의 말로요.
살았다. 고마워, 개척자. 이제 조금 눈이 떠진 것 같아. 나갔어! 이렇게 열심히 팠는데 나갔어! 열받아. 억울해. 안장 있으면 캥거루 탈 수 있냐고? 기다려봐. 안장 구해오겠느니라. 이거구나. 에뮤? 이 근처에도 하나 있었는데. 됐다! <laughs> 뭐랄까 빠르다기보다는 되게 경박스럽느니라. 가자, 에뮤!
에뮤 수영도 하는구나. 유능한 탈 것이니라. 다른 섬에서 오신 분이죠. 아니 왜 여기는 이렇게 예쁘고 평화롭고 한가롭더냐? 어? 이 몸의 마을은 전혀 그렇지 않았는데? 이 몸의 마을은 혼란과 슬픔이 가득했는데 왜 이런 차이가 있어? 설마 이 몸이 좀 땅 좀 파고 다녔다고 그 차이가 이렇게까지 커진 것이더냐? 땅 좀 파고 다닐 수도 있지. 야, 너무하네. 서리 서리 서리.
여제님 도둑놈.
아니야. 이 몸이 배우기로는 시골에서 서리는 약간 그 이웃 간의 정 같은 거라고 했느니라. 그런 거라 그랬어.
요새 그럼 철컹철컹해요.
그래? 매체로 배운 시골과는 좀 다른 거구나 역시. 무차별 약탈이라고. 에이, 그렇게까지 많이 훔치진 않았느니라. 그냥 이 몸이 좀 빌려가는 것뿐이니라. 어? 여제께 이 정도 세금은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느니라. 세금을 바치지 못해서 목을 따지도 않았지 않더냐. 이 몸이 이 정도 세금으로 만족해주겠다는데 주민들은 감사해야 될 것이니라. 알겠어? <laughs> 그럼 어쩔 수 없이 얌전히 목을 내놓아야 되는 것이니라.
일이 없어요. 리, 세금, 리, 세금, 리수.
상어랑 맞다이 뜨면 질까? 질 것 같다고? 그래? 지려나? 상어는 뚠뚠 오늘도 뚠뚠 열심히 수영하네. 상어다. 옳지 옳지. 좀 따라오거라. 육지 근처에지 내려서 칼질할 수 있단 말이야. 잡았다! 하! 상어도 별거 아니네!
힐링겜 내서 몹 잘 잡는다고 자랑한다는 나쁜 말은 no no no.
힐링게임에서 몹 잘 잡는다고 자랑 좀 하면 어때서? 상어 잘 잡아서 신났을 수도 있지. 아! 탄다 탄다! 실례지만 불타고 계십니다. 왜 이 몸 불타고 있지? 이상하다. 희귀한 물고기 구경을 시켜달라고? 그래서 여기서만 낚이는 황금 blowfish가 있다고? 저거겠다. 그치? 반짝반짝 빛나는 거. 관심도 안 주네 진짜? 아니 어? 사람이 낚싯대를 던지면 관심 정도는 줘야 할 거 아니더냐? 아, 놓쳤다. 돌아와줘. 이 몸이 미안해. 잘못했어. 자, 콱. 더 멀어지고 있어? 와주나? 와주더냐? 오나? 오는 건가? 그런 건가? 아닌가? 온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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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라! 왜? 불만사항이 뭔데? 영업 조건이 문제라고? 아, 그러면 잡혀주면 이 몸이 주사일 근무제를 보장하도록 하겠느니라. 어때? 점점 멀어지는데? 아니 주사일 근무제가 뭐 어때서? 더 좋은 생각이 났느니라. 저기까지 간척 사업을 해가자. 옆에 땅을 파서 앞에 땅을 메운다. 어라? 점점 더 멀어지고 있어? 제발? 온다 온다 온다. 물었다 물었다. 거의 다 왔어. 할 수 있다! 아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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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오거라. 맛있어 보이잖아. 오거라 좀! 이제 좀 잡힐 때 되지 않았더냐? 우리 밀당은 좀 그만해볼까? 이 몸은 연애도 못해서 밀당 어렵단 말이야. 잡았다! 휴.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하겠느니라.
결론 여제님이 저 게임을 하시면 그 섬을 찾아가서 서리를 하면 된다.
아, 이 몸도 국민들 섬 찾아가서 서리할 거야.